오늘은 저잣거리에서 시작합니다. 주막 이용권 30일짜리 구매해줬습니다. 용병 장수들 주막에 넣었다 뺐다 하는데 식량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구입했습니다. 완전 투숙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잠깐 용병칸 때문에 대실하는 건데도 똑같이 식량 5개를 받아버리니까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욕심쟁이 주모 같으니라고. 그래서 화끈하게 주막 30일짜리 구입했습니다. 근데 이제 마을 주막이 아니라 필드에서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패치가 돼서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백 용병 드디어 200렙 달성했고 대만 선조석 반자사 했던 결과물들도 받아서 팔아주려고 합니다. 요새 선조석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아이템 가격이 낮아진 것 같더라고요. 5월 이벤트 끝나고부터 추석 전까지 되게 거상 비수기라고 하더라고요. 여름철이다 보니까 밖에 놀러다니면서 휴가 즐기는 건가? 물놀이하고 그러나 봐요. 사실 저 같은 아싸들은 이 무더운 여름 에어컨 바람 쐬면서 집에서 수박 먹으면서 거상하는 게 휴가죠. 인싸들 밖에서 워터밤이니 뭐니 물놀이 할 때 풀백 용병 팔고 템 팔면서 돈놀이 하는 게 이게 머니밤이다. 이 저작거리에도 머니밤을 즐기는 사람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여름 저리 비켜! 그리고 조선 장수들 풀백작 했으니 이번에는 일본에서 니혼진 장수들 풀백 해야겠죠. 어떻게 보면 귀석값을 풀백작으로 버는 것 같습니다. 가토 도쿠가와 와키자카 총잡이. 다른 얘기긴 한데 이번에 아베 전 총리가 피살 당했더라고요. 21세기에 이런 일이 또 일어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일어났네요. 우리나라도 혹시 절대 그래서는 안 되겠죠. 근데 그 사람 사연이 영화가 따로 없더라고요. 그 총잡이 와키자카의 할아버지 아버지가 건설회사로 잘 나가셨는데 아버지가 이른 나이에 사망하고 재산이 어머니한테 넘어갔는데 어머니랑 여동생이 통일교였나? 사이비 종교에 빠져가지고 재산 전부 탕진하고 집안이 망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형도 자살하고 엄마 여동생이 흉불까지 내고 이러니까 모든 게 이제 통일교 때문이다 생각하고 그 교주를 죽여야겠다 했는데 교주가 거의 두문불출, 외부 노출을 거의 안 하다 보니까 계획 실행을 못하고 약간 통일교랑 정치적으로 협력관계, 약간 밀접한 관련이 있던 아베를 죽였다라고 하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인데, 그래서 이 종교, 특히 이런 사이비 종교를 믿는 게 참 어리석다. 제 인생에 종교를 믿었던 거는 딱 한 번, 훈련소 때 천주교 가면은 햄버거 준다고 해서 양손 모아 기도를 했습니다. 씨발 하나님, 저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에이멘. 그런 세속적인 믿음 말고는 한 번도 종교를 가졌던 적은 없던 것 같습니다. 각설하고 궁기렙이 190렙을 넘어서 각성시켜 주려고 합니다. 각성 재료들은 대략 19억 정도 들어갔고 심정은 직접 캔 게 몇 개 있어서 실제로 들어간 돈 계산해보면 한 17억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색깔만 바뀌는 건데 뭐가 이렇게 비싼 건지, 그냥 파란 색깔 노루 페인트 가져다가 칠하면 될 것 같은데 그렇게 못하는 게 참 아쉽네요. 그리고 각성시키면서 알았는데 거불템 아닌 그냥 아이템은 끼고 각성시킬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190렙이라 딱히 껴줄 템은 없고 대신 고급 군기의 깃털만 껴줬습니다. 그래서 한 200렙 찍고 테셋 정도 껴주고 전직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또 이제 뭐 거의 다 알테지만 단군의 거울 착용하고는 각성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반드시 각성 다 하고 단거 쓰는 걸 추천합니다. 필요한 템들 전부 넣어주고 드디어 각성궁기 완성했습니다. 바로 단군의 거울 착용해주고 스탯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all 지력 찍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냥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확실히 범위도 그렇고 이펙트도 그렇고 시원시원하네요. 거의 스킬은 람채화랑 쌍둥이 같네요. 그러고 나서 사냥 가기 전에 각궁기가 나중에 쓸 아이템도 미리 구입해줬습니다. 지력 높으면서 동시에 가성비 좋은 템들 찾으려고 거의 뭐 노바 1492 맨키로 거린이닷컴에서 뭐 이것저것 끼워주면서 실험해봤는데 결과적으로 사령 갑옷, 요대, 청룡의 투구, 장갑, 신발 이렇게 세팅하면 지력이 850 정도에 2억 안 되는 돈으로 세팅이 가능하더라고요. 흔히 지력 교복셋이라고 하는 사사령 주작손이 지력 925에 비용이 12억 정도 드는 거 생각하면 거의 거저 먹는 거죠. 이렇게 샀다는 것만으로도 뭔가 앉아서 돈 버는 기분도 들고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신성곡 연무기로 돌아가서 쩔경으로 190렙 넘을 때까지 키워줬습니다. 사실 1렙부터 뭐 소탕령 돌아서 키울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 또 다른 이클라 애들이 또 손가락 빨고 있어야 되니까 효율충으로서는 그런 거 못 봅니다. 그래서 연무기 잡아줬고 어차피 250% 경배인이라 쩔경으로도 빠르게 렙업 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190렙 넘은 각궁기 홍린 세트 착용해줬습니다. 근데 홍린 세트도 오래 쓰네요. 거의 군대 수통 마냥 6.25 전쟁 때 쓰던 거 아직도 쓰는 것처럼 증장, 화목란, 각혼돈, 군다리, 각궁기까지 거의 뭐 소고기 뼈로 만들었는지 사골 육수를 몇 번 우려먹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저항까지 좋아서 나중에 야차 나오면 야차템으로도 쓸 수 있어서 진짜 몇 안 되는 효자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자사는 부클라들 승전주와 교환해서 반계탕 보충하고 봉파편까지 뽑아주고 이런 게 소확행이죠. 마지막으로 각성궁기 사냥 들어가기 전에 지력꼬망 사용해서 소소하게 딜 올려주고, 사냥 방식은 각성궁기 혼자서 딜하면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람채와 군다리로 저항각 및 딜 넣어주고 각궁기로 마무리하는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증장이 용병칸을 떠나서 주막을 향했습니다. 지우 옆에 있는 피카츄 마냥 처음 나온 이후로 계속해서 같이 사냥을 했었는데 이제 그동안 고생했으니 이번에 한번 푹 쉬고 야차 나오면 다시 모험을 시작하자고. 이제 각궁기 사냥터로 어디가 좋을까 생각하다가 어디 간판 없는 기사 식당처럼 아는 사람만 찾는다는 맛집 어린 활용 잡으러 왔습니다. 예전 무자본 육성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람채화로 여기서 재미 많이 봤었죠. 송어인보다 경험치도 좋고 맵도 좋고 상제템도 잘 떨어지고 전기구슬 화도 나오고 거기에 잘 안 알려졌다 보니까 사람이 없어서 몰이까지 잘 된다는 거, 람채화의 최소 변바투, 그 다음 강주바까지 있다면 그 비슷한 나와바리에서는 거의 최고의 사냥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각궁기 레벨이 낮다 보니까 다시 한번 어린 활용 잡으러 왔습니다. 여기에 저항각 군다리가 있으니 전보다 더 수월한 사냥이 될 것 같습니다. 사냥은 군다리로 저항 깎고 람채화로 피 좀 깎고 각궁기로 마무리하는 식으로 사냥했습니다. 각궁기 leveling 하려고 별 똥꼬쇼를 다 하고 있네요.
약간 군대 후임 중에 부산 사는 친구들이 있으면 꼭 하는 말 있잖아요. 부산 오시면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 약간 그 느낌으로 각궁기 경험치 먹이는데 아주 그냥 풀코스로 동선 짜고 있습니다. 근데도 람채아가 민첩 기반이다 보니까 크리가 터져서 본캐가 처먹는 거는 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10분 정도 사냥했는데 군다리가 있다 보니까 사냥 난이도가 너무 쉬운 것 같아서 다른 곳으로 사냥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파거식 경험치 계산해보면 250% 경변해서 시간당 7억 정도, 경변이 없다고 하면 대략 시간당 4억 정도 깐 것 같습니다. 람채아가 중간에 많이 먹다 보니까 많이까지는 못했네요. 다음은 염조에서 사냥하는 모습으로 찾아올 것 같습니다.